안녕하세요. 스코스코 민스코입니다. 오늘 되게 오랜만에 반반 베이스 다르게 하고 나타났죠. 왜냐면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많은 팁을 드리고자 두 가지 메이크업을 반반 다르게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우리 무쌍 여러분들 철벽 무쌍 메이크업 정말 많은 팁을 가져가실 수 있는 영상입니다. 같은 제품들 이용해서 요 안에 조금 다른 컬러와 다른 메이크업 방법을 사용해서 완전 양쪽 다른 느낌의 무드를 완성을 해볼 예정이에요. 한쪽에는 그윽하고 청순한 분위기에 뭔가 강아지상 같은 메이크업을 할 거고요. 다른 한쪽은 또렷하고 시크한 고양이상 분위기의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오늘 메이크업은 올리브영에서 쉽게 구매하실 수 있는 이 웨이크메이크와 함께할 예정이고요. 팔레트는 균형 잡힌 누드 음영 컬러들로 구성돼서 누구나 쉽게 쓰기 좋은 무드 스타일러 4호 밸런스드 누드 사용할 거고요. 아이라이너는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메이크업에서도 완전 짱짱한 철벽 아이라이너, 철벽 브러쉬 아이라이너 사용할 거예요. 그럼 한번 반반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Go go! 베이스는 모두 다 한 상태인데요. 이 팔레트를 좀 tone up 했을 때, 톤 다운 했을 때의 느낌을 동시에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쪽은 제 평소 피부 톤대로 조금 어둡게 했고요. 한쪽은 훨씬 더 화사하게 tone up해서 발라봤어요. 오늘 정말 많은 메이크업 팁들을 방출할 예정인데 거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뭐니 뭐니 해도 번지지 않는, 지워지지 않는 메이크업이겠죠? 그래서 이 베이스 이후에 파우더를 사용을 해줄 거예요. 웨이크메이크 디파이닝 픽서 팩트 사용을 할 건데 일단 가볍게 전체적으로 쓸어줄게요. 저는 파우더를 또 많이 하는 편은 아니고 그냥 살짝 고정해서 마스크에 묻어남이 없는 정도만 발라주거든요. 근데 꼭 넘어가지 않고 중요하게 체크를 해줘야 하는 부분은 바로 눈가예요. 이런 섀도우 브러쉬 같은 거 묻혀가지고 최대한 눈가 쪽 유분을 먼저 얇게 눌러주시면 나중에 번짐도 예방이 되고요. 아이라인 그릴 때 훨씬 더 부드럽게 잘 그려져요. 가끔 눈물이나 유분 때문에 아이라인이 깔끔하게 안 그려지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이렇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눈썹 부분에도 유분 많은 분들은 꼭 이렇게 눈썹도 한번 파우더로 정리해주세요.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인 메이크업을 할 건데 일단 눈썹을 그려볼게요. 눈썹은 웨이크메이크 내추럴 하드브로우 펜슬 1호 다크 브라운 사용할 건데요. 되게 날렵한 단도 모양으로 생겼어요. 엄청 자연스럽게 눈썹을 그릴 수 있고요. 이 안에 스크류 브러쉬랑 샤프너가 같이 들어있어서 언제든지 날렵한 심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브로우입니다. 제가 이거를 한번 샤프너를 사용해서 깎아봤어요. 근데 되게 잘 깎이는 거예요. 백화점에서 sharpening 서비스 받아보셨어요? 좀 그런 느낌으로 깎이거든요. 이런 샤프너는 좀 저렴한 제품에서는 못 봤던 거여서 너무너무 추천을 드립니다. 일단 제가 강아지상 이쪽에 메이크업을 할 건데 이쪽은 좀 안쪽을 자연스럽게 채우는 느낌으로만 연하게 그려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제 눈썹이 살짝 아치형으로 위로 올라간 모양이에요. 요거를 요 아래쪽을 조금 채워서 완만하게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살짝 평소보다는 도톰한 눈썹으로 만들어서 더 순둥순둥한 인상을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여기도 조금 아래로 내려가 있어요. 그래서 눈썹이 올라가는 모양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이 앞머리도 살짝 채워서 아이돌 같은 일자 눈썹? 하지만 약간 완만한 그런 느낌을 만들어줬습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이제 반대쪽은 아주 시크한 메이크업을 할 거예요. 산을 살려서 아주 날렵하게 그려보도록 할게요. 눈썹 밑선을 먼저 그려줄 거예요. 눈썹 밑선을 그릴 때 앞머리는 조금 아래서 시작하고 위에 끝은 좀 위에서 끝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저는 눈썹 꼬리부터 이렇게 날렵하게 좀 깔끔하게 만들어주고 앞쪽을 처리하는 편이에요. 이제 앞쪽은 그냥 평소 하시듯이 자연스럽게 너무 진하진 않게 벌써부터 다른 느낌의 메이크업이 나오고 있어요. 눈썹부터 이쪽은 나는 순둥순둥 하겠다, 이쪽은 나는 시크 또렷하겠다 그런 느낌을 살려주시면 됩니다. 이제 섀도우 타임인데 이 팔레트 가지고 다른 컬러를 사용해서 좀 다른 느낌으로 반반 해볼게요. 이 무드 스타일러 4호 밸런스드 누드는 앞에서 말했지만 부드러운 누드 컬러들 조합으로 되게 분위기 있으면서 깔끔한 메이크업을 연출하기 좋은 팔레트예요. 매트 컬러가 다양한데 쉐딩이랑 블러셔도 섀도우로 활용할 수 있어서 음영 컬러의 선택폭이 아주 아주 넓은 팔레트예요. 이 무드 스타일러 팔레트들은 제가 워낙 좋아해서 여기저기 제가 많이 사용한 걸 보셨을 거예요. 좋아하는 이유가 말했다시피 여기 쉐딩이랑 블러셔 컬러를 섀도우로 활용할 수도 있는데 반대로 매트 아이섀도우 컬러들을 이런 블러셔랑 믹싱해서 다양한 톤으로 사용할 수도 있어요. 그런 부분에서 활용도가 정말 넓기 때문에 좋아합니다. 플러스로 이 안에 글리터들이 또 있어서 입체감을 주고 싶을 때는 적절하게 글리터를 얹어서 사용해주시면 돼요. 그럼 이쪽 강아지상부터 한번 섀도우를 해볼게요. 여기 팔레트에 있는 이 컬러를 사용을 해서 얹어줄게요. 이쪽은 제가 살짝 톤을 up해놨기 때문에 이런 평소에 제 피부톤에 잘 티가 안 났던 은은한 라이트한 컬러들도 예쁜 음영 역할을 해줄 거예요. 이쪽은 강아지상 메이크업을 할 거잖아요. 그래서 음영에서부터 살짝 아래쪽으로 연장해서 섀도우를 영역을 지정을 해줄게요. 언더도 조금 아래로 삼각존을 채우듯이 해주고 앞쪽까지 당겨서 이렇게 살짝 연한 핑크빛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저는 이 쉐딩 컬러를 한번 섀도우로 발라볼게요. 이쪽에 있는 컬러를 써도 되는데 저는 오늘 이쪽 눈에는 너무 딥한 음영을 주고 싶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컬러를 살짝 은은하게 중앙까지만 얹어줄게요. 이것도 언더에 한 번 더 깔아줍니다. 그리고 이 컬러를 사용해줄게요. 이 컬러로 살짝 아래로 내려간 음영을 조금 더 완성을 해줄 거예요. 눈 꼬리 쪽에 좀 집중을 해서 좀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는 음영 넣어주세요. 근데 여기만 음영이 너무 들어가면은 눈이 앞쪽이 부어 보일 수 있으니까 앞쪽으로 끌어당겨서 발라줍니다. 그리고 이쪽은 아이라인을 내려서 그릴 거잖아요. 그래서 삼각존도 살짝 내려서 확장해서 그려주시면 나중에 여기 아이라인 이렇게 내려 그렸을 때 어색하지 않게 연출될 수 있겠죠? 이렇게 살짝 내려줍니다. 짠! 이쪽은 이 정도로 음영 밑작업을 해줄 거예요. 이제 여기 들어있는 글리터를 사용해서 애교살을 채워줄 건데 이 글리터가 날리지 않도록 딱 깔끔하게 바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이런 뾰족하게 생긴 면봉을 사용을 할 거고요. 이 면봉에 물이든 뭐든 괜찮아요. 미스트도 괜찮고 이렇게 좀 물을 묻혀줍니다. 그러고 나서 이 글리터를 면봉에 살짝 이렇게 묻혀주세요. 이렇게 발라주시면 그냥 발랐을 때보다 훨씬 더 밀착력 있게 글리터가 발려요. 이거 예전에도 한번 알려드린 팁인데 못 보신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쪽 눈은 조금 더 애교살을 도톰하게 채워서 만들어줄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뭔가 동글동글 귀여운 느낌? 그리고 눈 앞머리에도 저는 이렇게 살짝 반짝반짝하게 발라줄게요. 이제 여기 있는 쉐딩 컬러랑 아까 음영 컬러 발랐던 거 섞어가지고 애교살 음영을 그려줄 거예요. 이쪽은 조금 도톰하게 그릴 거거든요. 이렇게 살짝 힘을 주고 뒤쪽으로 끌어당겨서 얇은 섀도우 브러쉬 이용해서 이렇게 조금 도톰하게 연출해주면 더 좀 동안 느낌으로 연출하실 수 있어요. 일단 이렇게 음영 밑작업은 이쪽 강아지상 부분 완성을 했고요. 이제 반대쪽 고양이상 부분을 완성을 해볼게요. 이쪽은 시작부터 조금 진한 음영으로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딥한 음영을 첫 단에 넣어줄 거예요. 한 번 더 발라서 조금 더 진하게 한층 더 쌓아줄게요. 그리고 이쪽은 좀 아이라인을 올려서 그릴 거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눈썹을 향해서 음영부터 올려주시면 더 좋아요. 삼각존도 이렇게 채워주면서 여기 올려준 섀도우랑 맞닿도록 발라주시면 됩니다. 꿀팁 많이 나온다 오늘. 그리고 여기 제일 진한 컬러가 있어요. 이 컬러로 좀 더 또렷하게 끝 라인 음영을 이렇게 바깥쪽에서 안쪽 방향으로 방금 발라준 섀도우 영역 끝선에서 이렇게 안쪽으로 퍼뜨리듯이 해주시는 거예요. 아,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눈 앞머리도 한번 이렇게 터치를 해서 음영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삼각존도 이렇게 여기 끌어올려서 라인이랑 닿도록 이렇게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음영을 살짝 이렇게 넣어서 눈을 앞머리를 조금 더 또렷하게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완전 다르죠, 지금? 방금 사용했던 진한 컬러를 이용해서 이쪽도 애교살 음영을 그려줄 건데 이쪽 애교살은 조금 더 날렵하게 그릴 거예요. 선을 얇게 잡아서 이렇게 앞쪽까지 끌어당겨줄게요. 요 옆쪽보다 훨씬 더 선이 얇죠? 그리고 아까 발랐던 글리터 같은 방법으로 면봉에 묻혀서 조금 더 얇은 라인처럼 그려주도록 할게요. 애교살도 이렇게 다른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되게 재밌는 메이크업의 세계죠? 이쪽 메이크업은 여기 있는 좀 큰 글리터를 손에 톡톡 묻혀가지고 좀 얹어줄게요. 가운데만 이렇게 톡 찍어가지고 살짝 너무 과하지 않지만 화려한 느낌 아시죠? 가운데만 글리터 바를게요. 섀도우만 발랐는데 한쪽은 되게 그윽하고 강아지 같은 그런 느낌이 됐고요. 한쪽은 조금 더 또렷하고 살짝 올라간 눈매가 만들어졌죠. 이제 펜슬 아이라이너로 가이드를 살짝 잡아줄 거예요. 저는 사실 지속력을 위해서는 브러쉬, 붓펜 타입의 라이너를 사용하는 걸 훨씬 더 추천을 드리는데 그냥 그것만 사용해도 되지만 조금 더 뭔가 눈매에 깊이를 주거나 혹은 붓펜만 사용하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펜슬을 먼저 사용해서 가이드라인을 잡는 걸 권장을 드려요. 아이라인은 컬러그램 아티스트 포뮬라 크림 라이너 8호 크리미 브라운 사용할게요. 이 라인은 이미 제가 섀도우로 음영 잡아준 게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그냥 가이드만 잡아주듯이 해주시면 됩니다. 그냥 약간 섀도우를 발라준다는 느낌으로. 여기 라인은 이렇게 좀 눈꼬리 아래를 이어서 아래로 처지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여기 있는 진한 컬러 사용을 해서 여기 라인을 살짝 이렇게 풀어줄게요. 좀 강아지 같은 그런 눈매가 됐어요. 이 반대쪽은 완전 또렷한 라인 그릴 거라서 그냥 펜슬 라이너 없이 바로 브러쉬 라이너로 바를게요. 그 전에 마스카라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또 우리 무쌍 여러분들 속눈썹 컬링하는 거 힘들어하실 텐데 저는 아예 뷰러를 이렇게 달궈서 사용을 해요. 그래야지 바짝 올라가거든요. 특히 여기 고양이상 부분은 좀 속눈썹을 강조해줄 거라서 이렇게 살짝 뿌리까지 누른 다음에 이렇게 위로 들어 올려주세요. 그러면은 뿌리가 확 올라갑니다. 지금 이쪽은 완전 바짝 컬링을 해둔 상태고요. 반대쪽은 좀 과한 컬링보다는 좀 자연스러운 컬링을 해서 속눈썹을 좀 있는 듯 없는 듯 할 거예요. 옆에서 봤을 때 예쁘게 살짝 올라간 느낌만 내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단계별로 끊어서 컬링을 해주세요. 마스카라는 웨이크메이크 하이텐션 롱앤컬 마스카라 사용을 할게요. 이 롱앤컬 마스카라로 먼저 뿌리부터 컬링을 잡아주고 깔끔하게 속눈썹을 끝까지 롱 래쉬가 되도록 발라줄게요. 요거 엄청 깔끔하게 잘 발려요. 속눈썹 바르는 법은 거의 같을 거예요. 대신 오늘은 언더를 조금 다르게 바를 예정입니다. 그리고 반대쪽은 완전 컬링을 해서 할 수도 있지만 적당한 컬링감만 살려서 너무 속눈썹을 강조하지 않는 방향으로 메이크업을 해줄게요.
이렇게 되게 많이 다르죠? <laughs> 언더가 다르다고 했잖아요. 이쪽 언더는 가운데 동공 아랫부분 위주로 발라서 조금 더 눈을 동글동글하게 가운데가 확장되게 발라줄 거예요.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쪽은 제가 전체 다 바를 거긴 한데 좀 더 눈꼬리 쪽에 집중을 해서 이쪽에 메이크업이 좀 집중이 되도록 해줄 거예요. 진짜 아이 메이크업 하는데도 이렇게 다 스킬이 다릅니다. 그런 방법들이 다 모여서 전체적인 무드가 생기는 거여가지고 저는 메이크업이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이렇게 마스카라도 다른 느낌으로 발라봤습니다. 이제 무쌍분들 번지는 아이 메이크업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줄 철벽 아이라인 타임이에요. 이 친구가 거의 이 눈꼬리를 픽싱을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웨이크메이크의 철벽 브러쉬 라이너 사용할 거고요. 딱 필요한 세 가지 컬러가 있어요. 저는 주로 브라운과 다크 브라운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지난번에 제가 라이너 추천을 했을 때 이거 사용해보신 분들이 정말 안 번져서 너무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렇게 그려준 뒤에 고정되면 막 문질러도 지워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눈두덩이 마찰 때문에 번짐이 심한 무쌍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저 역시도 이렇게 웃거나 했을 때 이 끝부분이 마찰이 돼서 이 살과 살 때문에 번지고 지워지는 부분이 되게 커서 이걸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이 마찰이 정말 강력한 스머지 프루프 아이라이너예요. 정말 무쌍을 위한 아이라이너라고 생각하고요. 브라운 컬러로 지금 섀도우랑 이 펜슬 라이너로 터준 길을 그냥 따라서 그린다고 생각하고 제일 아랫선만 이렇게 또렷하게 그려주세요. 이쪽 메이크업은 제일 끝선이 번지지 않게만 해주는 역할을 할 거라서 이렇게 얇게만 그려주시면 됩니다. 손톱으로 끝부분 살짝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조금 더 자연스럽고 깔끔해져요. 이렇게 원래 그려준 라인을 한 번 더 또렷하게 픽싱을 해주는 느낌으로 라인을 그려줬고 이쪽은 아예 새로운 길을 창조를 해야 돼요. 어렵지 않은 게 여기 섀도우로 음영으로 영역을 한번 살짝 잡아줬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맞춰서 딱 올려주고 싶은 지점을 상상을 하세요. 여기 끝점, 오케이? 그런 다음에 눈 꼬리에서부터 이렇게 샥 올려줍니다. 저는 요 밑선을 먼저 잡고 시작을 하고요. 요 부분 있죠? 동공 끝부분, 요 동공 끝부분부터 시작을 해서 라인을 이렇게 이어주세요. 그리고 안쪽 그냥 편하게 채워주시면 됩니다. 마스카라 하기 전에 라인을 그리고 마스카라를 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한 이유는 좀 더 점막을 수월하게 채우기 위해서예요. 무쌍분들은 이렇게 컬링을 해야지만 이 점막이 잘 보이는 분들이 많아서 점막 채우고 싶으신 분들은 아예 컬링하고 마스카라 한 다음에 채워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살짝 고개를 들어요. 그리고 이 브러쉬 라이너를 살짝 눕혀가지고 슥슥 점을 찍듯이 점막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말해드린 방법대로 눈을 떴을 때 보시면은 이쪽 끝에 눈 살 때문에 완전 이런 스푼 모양?
갈고리 모양으로 아이라인이 꺾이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이렇게 눈을 뜨고 여기 지금 안 예쁜 갈고리 모양을 채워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여기서부터 직선을 하나 이렇게 샥! 거울에 좀 가까이 대고 라인을 조금 더 깔끔하게 다듬을게요. 이 브러쉬 라이너가 진짜 정교하게 제가 원하는 대로 컨트롤이 잘 돼서 깔끔하게 그리기가 좋아요. 이렇게 양쪽 다른 아이라인을 그려봤는데요. 이 아이라인 그리는 방법은 제가 떠먹여주는 팁으로 훨씬 더 자세하게 준비를 해뒀어요. 이 i 버튼 눌러서 <laughs> 어디지? <laughs> 확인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철벽 브러쉬 라이너 무쌍분들한테 너무너무 추천드리는데 이 브러쉬 라이너가 탐나신다면 올리브영 새해 기획전으로 이 1+1 특별 기획 세트 준비되어 있으니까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이렇게 반반 봤을 때 이쪽 눈, 이쪽 눈 정말 느낌 다르죠? <laughs> 이제 반반 다른 느낌으로 블러셔랑 립도 발라볼게요. 이쪽에는 여기 블러셔 컬러로 아예 딱 이거 쓰라고 지정되어 있는 이 친구를 발라줄게요. 이렇게 스마일 라인으로 앞 광대 위주로 발라줄 거예요. 이렇게 바르면은 되게 뭔가 뽀용뽀용한 느낌이죠? 요거 블러셔 발랐을 때 진짜 질문이 많았어요. 제가 요거를 한번 올리브영 추천템 찍을 때 요 팔레트를 사용했었나? 했는데 블러셔 문의가 너무 많은 거예요. 이 블러셔였습니다. 저는 이 블러셔 사용할 때 웬만하면은 이렇게 코 밑에도 살짝 쓸어주고요. 여기도 살짝 쓸어서 조금 콧등까지 밝은 느낌을 넣어주려고 해요. 요 턱끝이랑. 그리고 반대쪽은 조금 더 우리 딥하게 해볼게요. 여기 블러셔 컬러가 있지만 쉐딩 컬러랑 섞어서 사용을 할 거예요. 그럼 조금 더 톤 다운된 느낌이 나겠죠? 요거를 이렇게 광대 끝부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와서 발라줄게요. 블러셔를 바르는 느낌에 따라서도 메이크업의 느낌이 달라지는데 이렇게 가운데에 발라주면 좀 사랑스러운 그런 느낌으로 연출이 되고 이렇게 사선으로 내려와서 발라주시면 뭔가 좀 더 성숙한 그런 느낌이 나요. 저는 살짝 더 욕심을 낸다면 이 블러셔랑 여기 있는 섀도우 컬러도 섞어서 바르고 싶거든요. 이렇게 조금 더 진한 컬러로 조색을 해서 이 라인에 음영을 주시면은 더 여백이 채워지는 느낌? 얼굴이 더 좁아 보이는 효과를 주실 수 있습니다. 그럼 블러셔 느낌 엄청 차이나게 완성이 됐어요. 이제 립을 바를 건데 립은 웨이크메이크에서 또 신상 립이 나왔어요. 발라봤는데 제가 너무 좋아하는 매트 벨벳 립인 거예요. 완전 파우더리하게 딱 붙는 그런 완전 편안한데 립 표현도 되게 blurry하고 예뻐가지고 이거 보여드릴게요. 웨이크메이크 벨벳 파우더 립이고요. 오늘 3호 크리미 코랄이랑 8호 비포 칠리 이렇게 두 가지 바를 거예요. 한 컬러씩 발라보고 이렇게 느낌을 보여드릴게요. 크리미 코랄이란 컬러예요. 되게 파우더리하게 올라가는 예쁜 coral이에요. 너무 예쁘죠? 이 표현, 파우더리한 표현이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그런 표현력이라서 이쪽 메이크업이 진짜 잘 어울려. 너무 예쁘다. 여기 이런 좀 뽀샤시하고 그윽한 깔끔한 메이크업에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제 한번 비포 칠리를 발라볼게요. 이 컬러는 여기랑 잘 어울리게 조금 deep한 컬러로 준비를 했는데 이런 진한 컬러 overlip 잘못 바르면 진짜 연출하기 힘든데 진짜 딱 제가 너무 좋아하는 그런 살짝 tone down된 red, 또렷한 red인데 여기 메이크업 느낌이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이제 이렇게 lip 컬러 보여드렸으니까 제가 반반 lip 컬러를 한번 발라볼게요. 좀 웃길 것 같아. 아, 근데 이거 lip 두 컬러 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웨이크메이크는 진짜 은근 색조 꿀템이 많은 정말 꿀 브랜드예요. 내가 생각했던 대로 조금 웃긴데? 일단 계속 해볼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점 찍는 거 너무 좋아하잖아요. 이쪽에는 이 눈 애교살 살짝 위 눈만 보면 이렇게 되게 맑아 보이는 점 위치거든요. 여기 찍어주고 여기는 제 점 위치가 여기예요. 그래서 이 옆에 살짝 옆에 찍고 싶은데 그냥 제 점 위치에 찍어주도록 할게요. 그럼 이렇게 같은 제품으로 한 반반 다른 느낌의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쪽 메이크업이 좋으세요? 오늘 이렇게 반반 메이크업 마무리로 다른 스타일링으로 해서 완전 다른 느낌으로 보여드렸는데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정보를 꾹꾹 눌러 담아서 여러분들이 다 소화해내기에 버거울 수 있으니까 이 영상 여러 번 <laughs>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보여드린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웨이크메이크 제품들은 철벽 브러쉬 라이너뿐만 아니라 다른 제품들까지 최대 30% 할인을 하고 있으니까 자세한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에 적어둘게요. 올리브영에서 정말 꿀템 지분율이 높은 웨이크메이크 제품들이니까 요 할인 시기 놓치지 마시고 꿀템 많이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고 내일도 힘내시고 저희는 또 다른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